어, 두 분들 반갑습니다. 강화데이 삼 일차, 강화데이 삼 일차고, 어우, 다행이네. 저 이거 팔백오십억에 샀는데 또 사오십억이 올랐네요. 이거 아마 아침 되면 또 천억까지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는 살짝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오늘은 뭘 강화해볼까? 일단 벤제마부터 이 카 붙이고 시작할게요. 일단 벤제마 먼저 이 카를 붙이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 이거 다 사라졌네. 아, 이거 하나 사오고. 와, 잠깐, 사억 팔천, 오억에 구매가 가능해, 지금? 잠시만요. 이거 너무 싼데? 백칠? 일단은 그냥 백칠 다섯 장 넣어서 가봅시다. 확률은 사십 퍼센트인데 가볼만 하죠, 이거 솔직히. 지금 재료값이 장당 오억도 안 하기 때문에 원트 비용 거의 이십억 정도 듭니다. 가자! 오, 오트까지는 본전 나오거든? 까비. 이트 백칠 또 다섯 장 가봅시다. 딱 두 번만 더 할게요. 두 번만. 두 번만 더 하고 터지면 그만한다. 가보자. 이트. 제발 붙어라. 사십 퍼센트인데 붙여줘라. 어이? 응이? 정우영 붙여줘. 삼 트. 제발 붙어라. 굿! 오케이. 삼 트 안에 딱 붙여주고, 벤제마로 한 이것도 한 오십억 먹었죠? 내일 아, 아마 아침에 팔면 오십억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이렇게 팔아주고, 그리고 이제 백오 다섯 장. 백오가 지금 싼가요? 백오가 아직 확실히 싸긴 하네요. 그래도 이억 이하에 사면 가장 베스트인데 일단은 저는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냥 바로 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하한가, 하한가에 사서 붙여주세요. 오케이. 하키미도 이렇게 붙여서 바로 팔아주고, 하키미 삼 카 이백 얼마냐? 이백이십억. 이러면 삼 카는 효율이 안 좋아서 어제 같은 경우는 삼 카 효율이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삼 카 효율이 별로 좋지 못하니까 그냥 백오 다섯 장에서 이 카로만 만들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라, 붓! 까비. 백, 백오, 백오, 백오. 백오 비치. 이게 지금 일, 이 카가 삼십억 정도 차이 나가지고 원트에 붙으면 거의 이십억 정도 이득을 봅니다. 진짜 또띠 때마다 강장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강화데이랑 같이 겹쳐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제 하키미 한 장 넣어. 백오 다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 카 강장은 솔직히 어제는 효율 좋았는데 이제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알게 돼서 그런지 삼 카 효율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잘 붙죠잉? 이십억 또, 먹-, 또 먹어주고요. 너무 맛있죠? 원트에 붙으면 수수료 쿠폰 사용했을 때, 어우, 쉣. 백오 다섯 장 넣어서 해야죠. 백오. 백오 좀만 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비싸게 사서 그렇지 여러분들은 최대한 싸게 사세요. 싸게 사시면 아마 저보다 이득이 장당 일, 이억씩은 이득이 나오, 더 나오니까. 그 다음 또 붙어라. 엽! 까비.
강화 횟수 두 번밖에 안 남았으니까 조금 안전한 거 백삼 다섯 장 넣어서 하자. 아, 이거 백삼 다섯 장 넣는 거 에반데? 백이, 백이 섞어서 안전한 것도 합시다. 지금 재료를 많이 써가지고 붓! 아니 씨발 팔, 팔십 퍼센트를 터뜨리는 게 있기 없기. 백삼 두 장, 백일 세 장. 붓! 제가 이거 터지겠냐 설마? 나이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강화장사를 얼추 마무리했고요. 저는 이제 제 계정은 그냥 좀 안전한 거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는 지금 구단 가치가 충분히 높고 더 이상 욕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만 팔아도 충분히 저는 만족스럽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좀 더 욕심이 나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삼 카 강화까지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하키미 이런 애들 말고 이런 애들 삼 카, 이런 애들은 삼 카 갈만하겠네요. 삼 카 갈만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 자연스럽게 한번 이 카, 삼 카 같이 강화해 보시면서 스스로 잘 구단같이 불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강화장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삼 일차 강장도 너무 맛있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